이공이팔 대입 개편안에서 뭐라 그랬냐? 수능 다 통합 수능으로 바뀐다. 이 얘기는 선택 과목 다 없애버린다. 그러면 이 수능 점수도 어디까지 확보하려고 하냐? 등급을 넘어서서 만점까지, 그러니까 거의 다 맞추려고 한다고. 근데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가장 강한 아이들, 최상위 포식자들이 포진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내가 이것 좀 잘한다고 생각해서 접근했는데 막상 대치동에서 나보다 잘하는 아이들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반대로 원래 가지고 있던 자존감을 회복 못하는 경우들이 존재하죠. 우리가 재수 없이 스카이나 의대를 현역에서 보내는 건 이건 성공의 개념이 아니고요. 되게 현실 불가능한 미션에 가까워요. 내신이 안전한 아이들의 특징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수능과 수시 대비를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올인해서 할 수 있다고요. 이거 굉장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초중등 대상 입시 영어. 실제 이제 저한테 몇 학년부터 뭘 하는 게 좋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몇 학년에 무엇을 해야 돼? 어머님들은 보통 의심하지 않거든요. 이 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그 커리큘럼을 이수를 시키는 이 부분이 아이한테 나중에 발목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 얘기까지 왜 드린 거냐면 한눈 팔 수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대치동에서 입시 컨설팅을 하고 있는 이시용이라고 합니다. 교육이란 게 크게 보면 두 뿌리를 축으로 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전 교양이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아이들의 역량이라든지 아니면 아이들의 행복? 이걸 기준으로 어떤 사교육을 해주시는 부모님들이 계시고요. 그 다음에 명확하게 대입이나 고입을 위해서 입시 목적으로 사교육을 하고 계신 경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입시 목적으로 하는 후자 쪽에 더 가까운 건 사실인 것 같고요. 그 입시 목적에 해당하는 목적이 틀어졌을 때 더 깊이, 더 나오기 힘들게 빠져드는 지역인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이 아이가 본인이 생각하는 거랑 완전히 다른 입시 체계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실질적으로 그걸 끄집어내는데도 그만큼 시간이 걸릴 거고요. 아이의 에너지라든지 아니면 멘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원래 자리로 돌려놓는 것도 물리적 시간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오히려 방향성을 잘못 잡으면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더 불리하게 작용하는 지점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아이들 입장에서 입시라는 게 뭘까라고 가만히 들여다보면 사실은 줄 세우기거든요. 예를 들어 수학 한 과목 가르친다고 하더라도 어머님은 나중에 아, 이 아이가 수능을 잘 보기 위해서 내가 어릴 때부터 이런 역량을 키워줘야 돼 라는 것들을 갖다가 하나씩 설계해서 움직이시는 경우들이 많죠. 근데 그걸 직면하고 있는 아이들 입장에서 들여다보면 나는 누구보다도 더 잘해야 된다라는 줄 세우기를 하고 있냐 안 하고 있냐의 차이인 것 같아요. 사교육 같은 경우에는 수학 같은 과목은 더더욱 더 초등 저학년부터 이런 줄 세우기, 입학 테스트부터 leveling을 통해서 아이의 위치를 진단하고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아이들 입장에서는 초등 저학년 때부터 이 줄 세우기에 노출이 되죠. 근데 대치동 같은 경우에는 그 줄 세우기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강한 아이들, 최상위 포식자들이 포진되어 있는 동네입니다. 특정 과목이나 특정 영역에서 굉장히 잘하는 아이들이 어느 과목이나 영역 안에도 존재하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한 아이 입장에서 바라보면 내가 이것 좀 잘한다고 생각해서 접근했는데 막상 대치동에서 나보다 잘하는 아이들이 항상 존재하기 때문에 반대로 원래 가지고 있던 자존감을 회복 못하는 경우들이 존재하죠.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보여져요. 지금 이 아이가 타 지역에서 경험할 수 없는 전문 컨텐츠의 경험을 주는 걸 목적으로 움직이시는 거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아이한테 유리할 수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사실 대치동이라는 동네가 타 지역에서는 상상도 못하는 여러 가지 전문 컨텐츠를 초중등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특별함을 가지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이 아이가 타 지역에서는 절대 경험하지 못하는 전문 컨텐츠를 시키겠다라는 목적으로 명확하게 설계를 해서 들어오면 유의미할 수 있고요. 거기서는 아이가 그 컨텐츠를 즐거워하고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움직이는 걸 추천을 드려요. 그런데 가만히 지켜보면 그게 아닌 경우들이 많습니다. 대치동에 목적 없이 들어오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고요. 일단 들어오게 되면 안 할 수 없는 코스라는 것들이 환경적으로 존재합니다. 우리 아이만 딱 안 하고 계속 버티기에는 한계 지점이 오죠. 그럼 아이는 그걸 갖다가 다시 경쟁에 뛰어들어서 그 환경에서 이길 수 있게끔 가야 성취감을 맛보게 되는데, 그렇게 움직이는 대치동 컨텐츠들은 효율보다는 비효율이 더 높고요. 성취보다는 좌절감이 더 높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치동이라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여기에 흥미를 갖고 재미를 느끼거나 또는 우수함을 보여서 아이들을 막상 모아놨는데 계속 성취도가 낮게 나온다거나 테스트에서 계속 지게 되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원래 꿈꿔왔던 재미와 즐거움 또는 본인이 탐구하고자 하는 목적들이 사라지고 이제 줄 세우기 급급해지는 현실로 돌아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상위권 어머님들이라는 기준점, 정의? 이거부터가 전 되게 애매한 것 같아요. 소위 말하는 스카이를 보내거나 의대를 보낸 어머님들이 상위권 어머님일까요? 아니면 어릴 때 아이의 재능을 찾아서 그 재능이 이 아이의 평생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게 만들어주신 게 상위권 어머님일까요? 아니면 대치동이라는 환경에 이 아이를 계속 유지시켜줄 수 있는 경제적인 기반을 가지고 있는 게 상위권 어머님일까요? 만약에 스카이나 의대를 보낸 게 상위권 어머님이라는 기준이라면 일단 첫 번째는 이런 분들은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입시에 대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신다. 그리고 이 케이스가 아닌 경우에는 아이를 객관화시킬 수 있는 눈이 되게 명확하게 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일단 후자부터 얘기를 해볼게요. 본인 아이의 객관화를 굉장히 잘하는 부모님들의 특징은 뭐냐면 학원을 목적 없이 보내지 않아요. 다시 말해서 남들이 간다라고 해서 절대 가지 않아요. 집에서 혼공을 시킬 때도 분명한 목적이 있고요. 인강을 선택하는 기준이나 선생님을 선택하는 기준들이 명확하게 있어요. 그리고 그 목적을 달성될 때까지는 잘 흐리지 않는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어떤 아이가 중등 심화서를 잘 푸는 걸 목적으로 한다라고 할게요. 말이 되게 많아요. 중등 심화서가. 어떤 전문가는 중등 심화서 반드시 해야 된다, 어떤 전문가는 하지 않아야 된다, 말들이 굉장히 많지만 중등 심화서라는 어떤 책 한 권을 똑바로 끝냈다면 아이가 어떤 영역을 선택하더라도 그 아이한테 분명히 도움이 된다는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똑바로의 의미는 아이도 그걸 인정했던, 받아들였던, 아니면은 이 아이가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던, 충분히 그걸 이해하고 본인이 그 시간을 즐기고 재밌어하면서 버텨왔을 겁니다. 상위권 부모님들 중 아이를 객관화시킬 수 있는 눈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은 대부분 이런 점들을 발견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그 시간을 충분히 보낼 수 있게끔 확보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입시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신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어머님들이 굉장히 아이랑 트러블이 많으세요. 트러블이 많아도 그 트러블을 트러블에서 끝내지 않고요. 극복하는 방법을 어떻게든 찾으시더라고요. 그게 학원 사교육의 어떤 멘토가 될 만한 선생님을 통해서건, 아니면 학교 선생님을 통해서건, 아니면 어머님이나 아버님 스스로 실제 입시적인 평가 기준과 이 아이가 반드시 학습해야 유리해지는 컨텐츠들을 정확하게 선별을 해서 아이한테 제공을 하고 계세요. 그리고 나중에는 아이도 그 부모님을 믿고 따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큰 조합들이 아이를 상위권으로 또는 좋은 대학으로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객관화를 가지고 있었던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아이가 어떤 유명한 학원의 탑반이 되길 원하지 않으세요. 그리고 대치동에서만 하고 있는 전문 컨텐츠를 반드시 이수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계시지도 않으세요. 그냥 우리 아이가 객관적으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평가되고 즐기고 있고 탐구하는 모습들을 꾸준하게 유지할 수 있는 목표의식이 뚜렷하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입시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신다거나 아니면 학원의 커리큘럼을 굉장히 열심히 공부해서 비교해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의 역량과 상관없이 이 아이한테 어떤 걸 제공할 거냐라는 판단 기준은 어머님이 판단하거나 아버님이 판단하는 게 절대적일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아이가 다루는 컨텐츠에 대한 기준점을 정확하게 분석해서 아이한테 필요한 걸 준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나누어서 생각을 해보실 필요성이 있을 것 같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요, 대치동에서 엄마의 치맛바람이 굉장히 세다라고 하는 굉장히 적극적인 어머님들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학습법이라든지 교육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아이가 처해 있는 환경들을 굉장히 많이 서치를 해보시고 아이한테 가장 유리한 환경을 구성하려는 노력들이 아이한테 유의미하게 전달이 됩니다. 그리고 그게 유의미한 결과로까지도 이어지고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들한테 안내를 드릴 때 제대로 아이한테 유리함을 설계를 해주시고 전략적인 부분으로 움직이실 거면 첫 번째, 고입과 대입의 모집 요강이라든지 평가 기준에 대한 입시 공부를 절대 게을리하시면 안 된다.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만약에 어머님이나 또는 아버님이 정확하게 아이를 객관적으로 볼 수 있고 목적의식이 명확하시다라고 하면 이 목적의식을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의해서 흔들지 마셔라. 그리고 아이가 그 목적을 달성할 때까지는 가장 적극적이고 직접적인 방법으로 도움을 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년 전에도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했던 이야기가 있는데 이, 삼 년 사이에 바뀌어버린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학원의 커리큘럼이라는 걸 무한정 신뢰해서는 안 되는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대학교 입시안이 학원의 변화보다 빠릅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대학교가 실시하는 여러 가지 평가 기준을 학원의 커리큘럼이 속도를 못 쫓아오고 있다는 뜻인 겁니다. 어머님들은 보통 의심하지 않거든요. 이 학원의 커리큘럼을 따라가는 건 너무 당연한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 그 커리큘럼을 이수를 시키는 이 부분이 아이한테 나중에 발목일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건 학원을 두 부류로 나눠서 일단 고민해보자. 하나, 내가 원하는 커리큘럼을 설계할 수 있는 사교육. 뭐 대부분 과외나 개별 맞춤형 관리형 학원들이 여기에 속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내가 그 학원의 커리큘럼을 무조건 따라야 되는 사교육. 자, 이렇게 두 개 학원으로 분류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볼 거고요. 첫 번째, 우리 아이나 또는 학부모님이 원하는 커리큘럼을 설계해주는 학원 또는 과외 같은 경우에는요, 예를 들면 초중등 심화나 사고력을 개별 맞춤 학원에서 하겠다? 과외로 하겠다? 저는 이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 이렇게 특수화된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전문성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환경적인 요소만 놓고 보더라도 사고력이나 심화를 할 때는 실제 이 동일한 과정을 같이 하고 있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때가 이걸 갖다가 좀 더 제대로 할 수 있는 환경적인 요소를 갖게 됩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교과 진도를 굳이 하교육을 하는 이유는 학교 진도를 못 따라갈까 봐 걱정돼서가 아니에요. 초중등은요. 학교에서 하는 속도보다 조금 더 빠르게 진도 효율을 가지고 와줘서 물리적 시간을 다른 전문 컨텐츠에 활용하려는 걸 목적으로 합니다. 예를 들면 물리라는 영역은 이 아이는 더 깊이 있는 심화 탐구를 하고 싶은데 기본 진도가 안 끝나 있다라고 하면 고등과정에 있는 물원 물투에 있는 내용까지 깊이 있게 탐구할 수 있는 기회가 줄어들 거 아닙니까? 그럼 그런 차원에서 진도를 나가주는 걸 목적으로 한다라는 겁니다. 그럼 다시 돌아와서 내가 우리 아이한테 개별 맞춤형 학원이나 과외를 한다라는 건 보통 교육과정에서 나가는 진도 속도를 비교해 봤을 때 과외나 개별 맞춤형에서 효율을 못 갖고 온다라고 하면 굳이 이 부류의 학원을 선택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오히려 이런 게 이상한 거예요. 예를 들어 볼게요. 황소 같은 학원은 심화만 전문적으로 다루는 학원입니다. 그러면 그 황소 같은 대형 학원은 잘 보내기 위해서 A급 교재나 최상위 교재를 과외로 서포트를 해준다 라고 하면 저는 여기서 질문을 던지고 싶은 거예요. 과외 선생님의 전문성이 더 뛰어날까요? 아니면 황소 학원에 있는 학원 선생님의 전문성이 더 뛰어날까요?
당연히 황소라는 학원의 전문성을 더 높게 평가하기 때문에 그 학원을 잘 다니게 하기 위해서 과외라는 걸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보통 어떤 식으로 과외를 하고 있냐라고 들여다보면 아이가 진짜 황소에서 힘들어하는 그 심화라는 과정에 해당되는 문제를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황소에서는 기초 선행 진도를 안 하니 황소를 좀 더 편안하게 다닐 수 있게 도와줄게 라고 해서 미리 선수 과정에 대한 걸 기초 선행을 뽑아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이런 경우에는 현실적으로 아이한테 도움이 안 돼요. 아이가 그 학원에서 힘들어하는 영역에 도움을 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반대로 과외 선생님을 구해다가 황소 교재에 있는 어려운 문제를 별도로 예습을 좀 시켜주세요, 또는 메이크업을 해주세요 라고 하면요, 과외 선생님이 이걸 하려고 들지 않습니다. 황소 자체 교재기도 하고요, 본인이 많이 다뤄왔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건 다시 말해 전문성이 떨어진다는 얘기인 겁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지어드리면 이런 것 같아요. 현실적으로 개별 맞춤 수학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특정 영역의 전문성을 기대해서 하는 과정이나 학원의 선택이 아닙니다. 그거는 정확하게 우리 아이가 개별 맞춤 학원을 다녔을 때와 강의형이나 대형 학원을 다녔을 때의 진도 효율을 확인해 보시면 금방 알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과외나 개별 맞춤 학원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목적을 설계하시고요, 기간을 설계하시고 아이가 그 목적과 기간을 달성하기 위한 물리적인 시간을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아이가 예를 들어 주 삼, 사 회 이상 해야 된다라고 하면 그 삼, 사 회를 투자하시더라도 그 기간 안에 그 목적을 달성해야 된 이유가 명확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단기간으로 운영을 하시는 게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강의형 학원 같은 경우에는 또는 대형 학원 같은 경우나 leveling이 되어 있어서 줄 세우기를 해야 되는 학원들 같은 경우에는 명확하게 그 학원이 가지고 있는 가장 뛰어난 전문성이나 실적을 성취하는 목적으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그럼 당연히 그 학원에서는 레벨이 올라가야 될 거고 가장 윗반에 가장 고퀄리티의 파이널을 하는 선생님까지 만나야 되겠죠. 이 두 가지의 명확한 기준점을 가지고 줄 세우기나 대형 학원에서는 아이가 정확하게 레벨을 올라갈 수 있게끔 서포터나 예습을 통해서, 제가 말하는 예습은 단순하게 미리 공부한다는 개념을 떠나서 그 학원의 수업을 잘 듣기 위한 질문을 뽑아내는 훈련들입니다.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그 학원의 줄 세우기에서 이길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크게 두 뿌리를 분리해내시면 학원 선택이 좀 더 수월하실 거예요. 그리고 최근에 굉장히 많아지고 있는 초중등 대상 입시 영어, 고등이 아니고 초중등한테 학원에 입시자가 붙어 있다는 거는요, 수능이나 내신이나 또는 고입에서 필요한 여러 가지 목표 시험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그 목표 시험과 목표 등급이 존재하니 그걸 목적으로 움직인다는 걸 절대 잊지 마시고 그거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와야 유의미해진다라는 걸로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 이제 저한테 몇 학년부터 뭘 하는 게 좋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십니다. 일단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수학이라는 과목의 한정에서는 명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학년에 무엇을 해야 돼? 초등 사 학년 이하라는 표현을 쓸게요. 근데 이건 학년이 아니고 과정입니다. 초등 저학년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요, 나이대마다 너무 편차가 심해요. 똑같은 초등학교 일 학년이어도 굉장히 어른스러운 친구가 있고요, 굉장히 아기 같은 친구가 있습니다. 그러면 초등 저학년은 저는 어떻게 보통 이야기를 드리냐, 아이가 학습하고 있는 수학이 만약에 초등학교 사 학년 이하 과정이라면 아무 상관이 없다라는 표현, 기준점이 없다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어 어떤 아이가 본격적으로 사교육을 받아보려고 합니다 라고 하면 그 아이가 몇 학년이든 상관없이 초등학교 오 학년 과정부터 아주 천천히 정확하게 해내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그 아이가 그 오 학년 사교육을 할 수 없는 아이야 그러면 기다려주시면 되고. 그러니 다시 돌아올게요. 대부분 어머님들이 초등학교 이, 삼 학년 때 사, 오 학년 선행을 하고 싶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 시점을 언제로 잡아야 됩니까? 라고 하면 저는 보통 이렇게 얘기 드려요. 사 학년 과정을 하시고 싶은 거라면 사 학년 과정은 안 하시거나 가볍게 하셔라. 그리고 웬만하면 오 학년 과정부터 하셔라. 컨텐츠 입장에서도 바라봐야 된다고 얘기했잖아요. 사 학년 이하 수학 같은 경우에는요, 눈에 보이는 수학이라고 이해하시면 편해요. 그러니까 아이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수학들이죠. 그런데 반대로 오 학년 이상 과정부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분수소수 계산 같은 것들이 전부 다, 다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개념이 명확하지 않으면 흔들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부터는 개념을 명확하게 해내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빨리 해야 됩니까? 우리 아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현행 정도인 초등 오 학년 걸 하면 안 됩니까? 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그건 괜찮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교육적으로 옳고 그름을 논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부모님들이 사교육에서 대한민국 입시적인 유불리를 갖고 오고 싶으시다라면 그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만약 초등 저학년 아이들의 진도 속도의 시작 지점을 물으신다라고 하면 전 오 학년이 현행하는 정도도 문제되지 않는다. 단 현행하는 오 학년이 중학교 일 학년 끝날 때까지 중등 진도를 이수할 수 있는 정도의 진도 스케줄은 고민해 보실 필요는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어서 초등 고학년으로 연결을 좀 해볼게요. 초등 고학년이라는 건 보통은 사, 오, 육 학년을 의미하죠. 그런데 사 학년 친구들도 자기주도 학습 능력도 굉장히 떨어지고 물리적 학습량도 굉장히 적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친구들마저도 오 학년 이상은 기다리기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현실적인 입시가요. 그러면 이번에는 나이입니다. 학년 나이적으로 오 학년, 육 학년 지점에 와 있다 라고 하면요, 제가 방금 이야기 드린 것처럼 보통 이 년 정도면 삼 년치의 진도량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일반적인 학원에서 심화를 제외하고 개념서나 유형서 정도의 진도만 나간다라고 하면요, 이 년 정도면 보통 사 년에서 많으면 오 년치의 진도량도 가능합니다. 갑자기 제가 무슨 얘기를 드리는 거냐? 제가 아까 중일 끝날 때까지 중등 진도를 다 나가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했어요. 입시적인 유불리로 따졌을 때. 그러면 초등학교 오, 육 학년 때는 적어도 어떻게 될까요? 중학교 진도 반 정도에서 많으면 삼분의 이 정도까지는 이수가 되어 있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그 정도 진도를 나갈 수 있게끔 설계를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드린 이 이야기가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빠르게, 어떤 분들한테는 굉장히 느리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그냥 입시적 유불리를 따졌을 때 대한민국의 일반고나 전국 단위 자사고를 가고 상위 열다섯 개 대학을 목적으로 움직이는 친구라면 중학교 이 학년 시작 지점부터는 고일 걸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너무 무거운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건 고일 거라는 컨텐츠의 무게감을 들여다봤을 때, 그리고 수학이라는 과목을 한정적으로 들여다봤을 때 절대 부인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 상위 열다섯 개 대학을 가기 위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완성도 있게 끝낸다는 건 고등학교 일 학년 일 년 동안 해낼 수 있는 미션이 아닙니다. 적어도 앞쪽에서 이 년 정도는 충분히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다뤄줘야 아이 입장에서는 편안하게 임계량까지 올라올 수 있게 됩니다. 물론 굉장히 뛰어난 친구라면 이 년이 아니고 팔 개월이든 육 개월이든 해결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제가 현장에서 본 대부분의 친구들은 일 년 반에서 이 년이 필요했어요. 그래서 어떤 친구가 선행이 전혀 없는 상태에서 중학교 이 학년을 맞이했다면 저는 그 아이가 갈 고등학교 일반고 기준에 고일 교과서를 똑바로 시킬 것 같아요. 중이, 삼 께 전혀 안 돼 있는데요. 그 아이는 그렇게 그냥 두면요, 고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도 내 걸로 완전히 만들지 못하고 고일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치러야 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냥 두면요, 그 아이는 지금 현재 내신 오 등급제가 동점 구간을 넓혀주고 있는데 지금 이 대입 개편안이 가지고 있는 베네핏도 이 아이는 가져갈 수 없을 거예요. 최소한 안전한 이 등급 안쪽의 성적을 아이가 하고 있는 사교육을 통해서 충분히 임계량을 채워나갈 수 있는데 그 임계량을 채워주는 것들에 대한 베네핏을 전혀 도움받지 못할 거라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중학교 이 학년 시작 지점에는 중등 과정을 기본이라도 떼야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을 똑바로 시작할 수 있는 세팅이 가능하겠죠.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그렇다고 중등 과정을 대충 나가라, 초등 과정을 대충 나가라 이 얘기를 드리는 건 아닙니다. 백 점을 만들 수 없어도 칠십오 점이 대부분 아이들의 평균의 수렴 지점이기 때문에 칠십오 점까지는 안정적으로 수렴을 시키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도 칠십오 점의 벽은 무너지면 안 됩니다. 단 지금 초중등 아이들은요, 그 칠십오 점보다요 훨씬 더 과한 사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훨씬 더 많은 양을 하고 있고요.
훨씬 더 무거운 심화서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거는 한 번쯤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이 얘기만 머릿속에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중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중등과정을 해서 중이, 삼 때는 고등과정을 사교육을 할 수 있는 세팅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우리 아이가 선행을 이미 중일 때 중등을 끝냈으니 중이, 삼 때는 고등을 열심히 해서 고등학교 진학 전까지 고등 전과정을 나가야지, 이건 너무 큰 욕심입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의 완성도가 안 나오면 이 년 동안 고등학교 일 학년에 대한 기초 임계량 칠십오 점까지만 채우는데 올인하셔도 돼요. 고등학교 이 학년, 삼 학년 과정은 고등학교 가서 하셔도 될 정도로 현 입시제도는 수능의 범위도 줄여놨고요. 내신의 정량평가 구간도 줄여놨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 대한 완성도를 최우선으로 하시고요. 그래도 시간 여유가 있을 땐 그때 고등학교 이, 삼 학년 진도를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초중등 어머님들 상담을 해보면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뭐였냐라고 하면, 일단 최소한 스카이는 보내고 싶다. 되게 솔직하게 얘기들을 하세요. 요즘은 의대를 최소한 보내고 싶다. 그래서 이 차원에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의대나 스카이를 목적으로 하신다라고 하면 그냥 저는 현장에 있으니까 현장에 보여지는 대로 얘기를 할게요. 그러니까 최상위권은요, 어머님, 지필도 이겨야 되고요. 그 다음에 수시 역량이라고 보는 학교 활동에 대한 학생부 종합전형도 이겨야 돼요. 내가 둘 중에 어떤 게 유리할지 모르고요. 두 번째는 둘 다 다 사용하게 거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 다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일단 지필에 대한 최상위권 아이들이 지금 어느 수준까지 갔냐라고 하면요, 웬만큼은 일반고 기준으로 고등학교 진학 전에 고등학교 일 학년 정도의 내신 시험 네 번, 이거 안전하게 일 등급 다 확보해 둡니다. 일 등급이 오 등급제에서 십 퍼센트 안쪽을 얘기하잖아요. 그럼 수학만 확보해 둘까요? 아니요. 최소 국영수 세 과목은 안전한 일 등급 학교를 확보해 둬요. 여기다가 욕심내시는 분들은 어디까지 확보가 들어가냐? 전국 단위 자사. 우리가 이렇게 보여져요. 어머님들이 학교를 고를 때 어느 학교를 갈까요? 유불리를 물어보시는 이유는 되게 심플하거든요. 내신이에요. 내신이 불리하냐 유리하냐를 물으시는 거예요. 어떤 학교가 무조건 유리해요? 전문교과목 선생님이 우수하고 많은 활동들이 존재하고 그 활동들도 고퀄리티로 할 수 있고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고등학교가 무조건 유리하죠. 그게 뭔데요? 특목자사요. 무조건 유리합니다. 이걸 학생부 종합이나 수시 역량이라고 그냥 할게요. 이 역량은 무조건 유리해요. 근데 여기 갔을 때 우리 아이가 내신이 깨질까 봐가 걱정인 거죠. 그런데 어떤 아이가 내신까지 안전한 일 등급을 확보했다면, 그것도 고등학교 진학 전에 확보했다라고 하면 내가 고등학교 선택을 아무 부담 없이 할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요. 내신이 안전한 아이들의 특징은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수능과 수시 대비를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올인해서 할 수 있다고요.
이거 굉장히 다른 얘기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지필 기준으로 의대를 지원하려는 애들이 어디까지도 확보하려고 하냐? 수능의 공통과정에 대한 수능 점수까지도 확보하려고 해요. 근데 이공이팔 대입 개편안에서 뭐라 그랬냐? 수능 다 통합 수능으로 바뀐다. 이 얘기는 선택 과목 다 없애버린다. 그럼 얘네가 확보한 점수만으로 그냥 수능 점수가 돼버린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수능 점수도 어디까지 확보하려고 하냐? 등급을 넘어서서 만점까지, 그러니까 거의 다 맞추려고 한다고. 이게 지금 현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지필을 대비하고 있는 현 상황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수시라는 것도요. 일단 고등학교 가서 디벨롭을 하는 건 맞지만 그래도 중학교 때 내가 메인으로 탐구해야 되는 주제 정도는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 그거에 관련된 전문 배경 지식이라는 전문 책들, 이것도 세네 권 정도는 충분히 읽고요. 그걸 가지고요, 탐구 기반 글쓰기를 해서 보고서를 이삼십 페이지까지도 작성하는 활동을 적어도 이 년 차 정도는 해요. 일 년에 한 번씩 또는 두 번씩 정도. 그러면 이 정도를 해서 고등학교 진학 전에 준비해 놓은 친구와 고일 때 실전으로 맞붙는 겁니다. 이게 지금 어머님들이 생각하는 의대나 스카이 싸움을 하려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니 이게 굉장히 쉽지 않죠. 근데 제가 이 얘기까지 왜 드린 거냐면 한눈 팔 수 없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영가고 입시 한번 경험하고 나와보지? 아니면 내가 다른 영역 갔다가 그냥 일반고나 수능으로 돌아와도 충분히 고득점을 받을 수 있으니 어릴 때는 다른 경험을 줘보지? 라는 건 누구한텐 가능한 얘기냐? 상위 여섯 개 대학 아래쪽을 가는 친구들은 그런 목적으로 움직이면 충분히 가능해 보여요. 저도. 근데 저는 상위 여섯 개 대학까지도 한눈 팔 여유가 있을까라는 거는 물음표인 것 같아요. 입시가 현재 내려와 있어요. 내려와 있다라는 게 가장 마지막에 치르는 수능시험 하나로 모든 게 결정나면 고삼 때 진행되는 것 또는 고삼이 아니더라도 재수, 삼수, 사수, N수를 해서라도 수능은 다시 볼 수 있잖아요. 이러면 멀리 있기 때문에 충분히 앞쪽에서 뭘 해도 돼요. 근데 지금 입시는 내려와 있다고요. 수능만 보지 않잖아요. 종합전형 형태로 정시에서도 학생부를 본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죠? 이미 고일 때부터 모든 게 실전이에요. 그리고 고일 때부터 일어나는 모든 학교 활동과 학생부와 내신은 재수, 삼수, 사수가 되지 않죠. 그럼 제 얘기는 이 모든 실전이 눈앞에 펼쳐져 있는데, 그리고 그게 초중등 아이들이 해내야 되는 미션을 앞쪽에 있는데 이걸 한눈을 팔고 다른 걸 하다가 나중에 해도 회복이 될 거야 라는 설계는 저는 지금은 절대 맞지 않는 설계라고 보여집니다. 제가 영상을 찍을 때마다 가장 신경 쓰이는 댓글이 뭐냐면 제 영상을 보고 조바심이 생겼어요. 제가 이야기하는 모든 취지들은 학부모님들의 조바심을 끌어내고자 하는 거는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조바심을 절대 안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 눈앞에서 어머님들 아이들을 만나니 눈에 보이는 사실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떻게 조바심을 느끼지 말라는 겁니까? 라고 어폐가 있다라고 이야기해 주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야기를 꼭 드리고 싶어요.
입시는 방향과 목적을 명확하게 해주시거나 아니면 내가 공부가 많이 안 돼서 또는 경험이 적어서 이 방향과 목적을 잘못 설계했더라도요, 실패라는 게 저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재수 없이 스카이나 의대를 현역에서 보내는 건 이건 성공의 개념이 아니고요, 되게 현실 불가능한 미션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걸 못했다고 실패라고 생각하는 건 너무 이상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얘기하면 그 미션에 도달이 됐다고 하더라도요, 요즘 잘 산다는 보장이 없잖아요. 의대나 서울대나 스카이를 나왔다라고 해서 무조건 이 아이가 행복하고 미래에 원하는 것들을 다 할 수 있다라는 보장이 없잖아요. 그런 대학이나 의대를 안 나왔더라도 굉장히 전문적으로 본인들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면서 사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말 그대로 사회 현상이거든요. 그럼 사회 현상을 우리 아이가 지금 현재 불리하지 말라고 도움을 주려는 노력들인 것 뿐이지 이걸 성공과 실패로 결론 낼 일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조급합니다 보다는 그냥 당장 오늘 우리 아이가 힘들지 않게 아니면 유리해질 수 있게 도움을 주기 위한 실천 행동으로 좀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떤 정보를 드릴 때 듣고 조급해져라 라기보다는 듣고 변화를 행동으로 줬으면 좋겠다라는 쪽이 더 강해요. 그래서 저도 좀 더 구체적인 정보를 드리고 싶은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오늘 영상을 보셨다라고 하면 조바심 내지 마시고 영상 한 번씩 다시 곱씹어 보시면서 우리 아이 입장에서는 이런 요소들을 적용해주면 좋겠다라는 쪽으로 찾는 작업을 하시는 게 훨씬 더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